요즘 연초라 갑자기 모임이나 지출이 늘어서 허리띠를 꽉 조여야 하는 상황이 많죠. 그런데 휴대폰 요금이 조금 밀려 있어도 쓸 수 있는 정보이용료 한도가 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나요? 예를 들어 당장 필요한 생활비나 아이 학원비를 마련해야 하는데 뾰족한 방법이 없을 때가 있는데요. 이럴 때 정보이용료 한도를 사용해 현금으로 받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한마디로 대출이 아니기 때문에 신용등급 걱정이 없고 복잡한 심사 절차도 필요 없어요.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. 정보이용료 현금화는 공식 홈페이지나 고객센터가 투명하게 운영되는지 꼭 확인 후 정식 등록업체를 통해야 안전하다는 거예요. 수수료를 지나치게 저렴하게 부르면서 유혹하는 곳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. 실제로 입금을 안 해주거나 예상치 못한 추가 비용을 요구하는 사례가 종종 있거든요. 사용 방법은 너무나 간단해요. 본인 명의 휴대폰만 있으면 되고 상담 과정에서 모바일 결제, 현금 입금까지 친절하게 안내해주더라고요. 상담 완료 후 10분 정도면 내 통장으로 현금이 들어오고 대출처럼 상환에 대한 부담이 없어 급하게 현금이 필요한 순간에 유용해요. 오늘은 저처럼 예기치 못한 지출에 난감하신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라며 정보이용료 현금화 방법을 소개해드렸어요. 좀 더 자세한 상담이나 안전하게 거래할 수 있는 정식 상담업체는 아래 고정 댓글과 영상 설명란에 남겨둘 테니 참고해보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 상담 받아보세요. 앞으로는 더 현실적이고 빠른 자금 마련 팁으로 돌아올게요. 고마워요.